어머니가 집을 나선 지 이십 분 후에 동생이 어머니를 따라 나섰습니다. 어머니는 매분 삼십 미터의 속력으로 걷고 동생은 매분 백오십 미터의 속력으로 달려갔다고 할 때 동생은 집에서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어머니를 만나게 되는지 구하시오. 자, 상황을 이해해 봅시다, 여러분. 여기 집에 있는데 어머니가 출발하셨어요. 어머니가 출발하셔서 어딘가를 지금 가고 계십니다. 어머니가 이렇게 걸어가고 계세요. 걸어가고 계시는데 동생이 이십 분 있다가 생각해 보니까 어? 엄마가 어딜 가신 거야. 그래서 막 헐레벌떡 머리카락을 날리면서 어때요? 엄마! 이러면서 막 뛰어가지고 엄마를 쫓아서 온 거예요. 이렇게 해서 결국 엄마를 만났어요. 자, 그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머니는 지금 어떻게 했냐면 매분 삼십 미터의 속력으로 걷고 동생은 엄청 빨리 뛰어왔어요. 그런데 우리가 궁금한 거는 동생이 집에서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어머니를 만나게 되는지가 궁금하니까 동생이 엄마를 만나는데 걸린 시간을 X라고 둡니다. 어머니는 근데 이미 이십 분 전에 먼저 출발하셨잖아요. 그래서 어머니가 걸린 시간은 이십 플러스 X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랬을 때 똑같이 집에서 출발해서 어머니는 천천히 걸어와서 이 지점에 있고 동생은 막 뛰어와서 여기서 엄마를 만난 거잖아요. 그래서 어머니가 간 거리와 동생의 간 거리가 같아야 됩니다. 음, 그럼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여러분 식을 어떻게 쓸 수 있겠어요? 삼십, 이십 더하기 X랑 여기에서 백오십 엑스가 같아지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표를 지우고 여기다가 식을 한번 써볼까요? 구했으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백 더하기 삼십 엑스는 백오십 엑스. 그럼 삼십 엑스 마이너스 백오십 엑스는 마이너스 육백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백이십 엑스는 마이너스 육백이니까 X는 오. 아, 동생은 집에서 출발한 지 오 분 후에 어머니를 만나게 되겠습니다. 효은이는 오전 아홉 시 정각에 A 지점에서 출발하여 매분 사십 미터의 속력으로 B 지점을 향하여 걷고 있다. 십 분 후에 민욱이도 A 지점을 출발하여 매분 육십 미터의 속력으로 효은이를 따라간다고 할 때 효은이와 민욱이가 만나게 되는 시각은 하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 효은이가 출발한 지 엑스분 후에 민욱이를 만난다고 해봅시다. 고 만난다고 하면, 자, 우리 표 그려볼까요? 효은이와 민욱이의 거리, 속력, 시간 표를 한번 알아봅시다. 효은이의 속력은 분속 사십 미터, 민욱이의 속력은 분속 육십 미터. 그 다음에 효은이가 출발한 지 엑스분 후에 민욱이를 만날 거니까 민욱이 만나는데 걸린 시간은 엑스분. 그럼 민욱이는 십 분 있다가 효은이를 쫓아갔으니까 민욱이가 효은이를 만나는데 걸린 시간은 엑스 마이너스 십 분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효은이도 A 지점에서 출발해서 민욱이를 만나고 민욱이도 출발해서 효은이를 만났으니까 둘이 간 거리는 같다. 이렇게 방정식 세워줄 수 있겠죠. 자, 그럼 효은이가 간 거리는 사십 엑스, 민욱이 간 거리는 육십 엑스 마이너스 십 이렇게 방정식 만들어줄 수 있으니 저 방정식을 풀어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사십 엑스 마이너스 육십 엑스는 마이너스 육백, 마이너스 이십 엑스는 마이너스 육백이니까 엑스가 삼십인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효은이가 출발한 지 삼십 분 후에 민욱이를 만나는데 효은이는 아홉 시 정각에 출발했거든요. 그래서 만나는 시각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정답은 사 번입니다.